제주물의 가치와 중요성을 알리고 지속가능한 보전 및 관리 방안에 대해 국내의 전문가들이 모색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한 국제학술 포럼입니다. 제주물 포럼이 이천구 년부터 시작하여 벌써 올해 십오 회가 되었는데요. 물의 가치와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국내 유일의 지하수 전문 글로벌 포럼으로서 자리매김을 재확인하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십사 회까지는 제주 지하수의 중요성, 과학적, 산업적 가치, 그리고 세계적으로 지속가능한 관리 방안에 집중을 했다면 제십오 회 포럼은 제주물 미래세대까지 풍요롭게 물들이다는 주제로 기존의 지하수 중심 논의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제주물 역사, 문화적 가치, 인문학적 의미, 산업적 활용에 대한 내용으로 확장했습니다.
Imagine you turn on your tap one day in your kitchen and no water comes out. That's why groundwater conservation is so important. It is nothing less than making sure that we have sustainable communities and that water is available in the future. In Hawaii, most of our drinking water comes from groundwater. And so the conservation of this resource is extremely vital to the continued sustainability and the continued health of our communities.
몰랐던 부분을 또 많이 알게 돼서 제주물이 뭐 어떻게 되었는지 뭐 이런 걸 알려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는 장이고요. 그리고 이때까지 논의 중에 정작 최종 소비자가 수요자로서 평가할 수 있는 맛에 대한 부분은 논의가 좀 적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상세히 알려줄 수 있는 최적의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아, 참여해서 말씀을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제주의 물은 제주 사람들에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척박한 화산섬인 이 제주에서 농사와 생활을 가능하게 해준 거는 더더욱 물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제주의 물은 제주인의 생명이자 자부심이고 세대를 이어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물포럼이라고 해서 또 자연 친화적이거나 재활용 이런 환경 문제로만 다룰 줄 알았는데 물의 역사도 이렇게 전시돼 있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앞으로 우리가 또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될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사를 준비하면서 이제 여러모로 잘 도와주신 분들과 함께 바쁘게 달려왔는데요. 연자분들의 열정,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 무사히 행사가 잘 마무리돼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제주물 세계포럼이 삼십 회, 오십 회, 백 회까지 오래오래 기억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